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입니다. 어, 엄청 오랜만이네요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애 낳은 지 육 개월이 되었고 아직 살아있습니다. 음, 잘 지내는 거겠죠? 인생 난이도를 좀 더 어렵게 조정한다고 애를 낳기로 했는데 정말 너무너무 맵게 조정되었어요. 제가 스스로를 과대평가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와중에 애한테 열심히 자는 법 가르쳐서 발더스게이트 쓰리! 아, 이번에 고티 탔죠? 이걸 사 회차까지 했습니다. 오, 너무 재밌더라. 애 봐야 되는데 눈 돌아가서 미치는 줄 알았어요. 복귀는 아직 요원해요. 애 재워놓고 하려면 슈퍼 조용히 해야 되는데 요리는 그러면 사실상 불가능하고 애랑 나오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. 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얘가 아직 의사소통이 안 되거든요. 거기다 지금 말도 잘 못해요. 저 한 번에 일 개 국어밖에 못하는데 발더스게이트 이거 영어로 하느라고 지금 한국어 영 점 육 개 국어, 영어 영 점 사 개 국어 이렇게 하고 있어서 잘 못합니다, 한국말. 저 과몰입 심하잖아요. 이렇게 갓겜은 꼭 영어로 원문으로 해야 됩니다. Goblins, low and vile creatures they are, but I do love a den of debauchery. 이렇게 난생 처음 보는 단어가 나와도 바득바득 찾아가면서 영어로 해가지고 지금 남편이랑 떠들 때도 버벅거려요. 아무튼 복귀는 애 많이 클 때까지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뭐 그다지 기대하시던 소식은 아닐지 모르겠으나 그래도 고마운 여러분께 인사라도 드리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나타나 봤습니다. 좋은 일이 있으시면 더 잘 되시고 뭐 힘든 시간에 겪고 계시다면은 저도 마찬가지거든요. 같이 잘 버텨봅시다. 즐거운 연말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